바위솔 아시죠? 우물정 진주바위솔에서 주문한 바위솔들입니다. 요 바위솔 식재하고 싶어가지고 손이 막 근질근질 했거든요.
그냥 다
손이 났습니다. 제가 금요일날 도착을 해가지고 박스를 오픈해놓고 제가 이틀 동안 비를 맞췄습니다. 그랬더니 애들이 얼굴이 빵 터져가지고, 안 그래도 처음에 이 박스를 열었을 때 애들이 사이즈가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이틀 동안 연거푸 비를 맞췄더니 아주 빵떡이가 되었습니다. 요거 빨리 소개해드리고 오늘 하루 종일 흙놀이하고 놀 생각에 제가 오늘 5시 정도에 일어났어요. 이 시골에만 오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새나라의 어린이가 된답니다. 자, 그럼 제가 요거 박스에서 꺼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이거 무거워라. 물을 먹어서 더 무거운 것 같아. 정말 많죠? 요게 2,000원짜리 바위솔로만 26포트를 주문을 한 겁니다. 이것저것 적다 보니까 제가 26가지를 적었더라고요. 2,000원씩에 26포트를 구매를 했으니까 52,000원어치입니다. 이게 계산서가 왔었거든요. 이거 다 걷어버렸다. <laughs> 주문서. 으아! 이렇게 제가 주문한 바위솔들 목록이, 으아, 절반 날아갔다. 에이, 걸레가 되어버렸어. 지난주에 영상을 보고 주문을 했거든요. 입금을 해놓고 사장님한테 여기가 빈집이라서 택배가 먼저 도착하면 안 되니까 수요일날쯤 발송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드렸더니 이렇게 적어주셨다가 보내주셨네요. 어쨌든 이렇게 많이 주문을 했습니다. 26개 제가 어떤 애들 주문했는지 소개시켜드릴게요. 정말 너무 예뻐요. 아, 너무 기대된다. 자, 이렇게 꺼내놓고 보니까 엄청나죠? 많이 산 것도 아니거든요. 26포트 52,000원. 딱 무료 배송 맞춰가지고 제가 주문을 한 거거든요. 요렇게 보니까 엄청 많습니다. 와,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 네, 요거는 아모레이툼이라고 하는 바위솔입니다. 약간 파스텔 보라 느낌이 나는 바위솔이고요. 새의 솜털, 솜털 바위솔은 있는데 요 새의 솜털이라고 하니까 요것도 하나 주문을 해봤습니다. 솔방울, 오, 색감 예쁘다. 얘도 빨갛게 물이 드는지 모르겠네요. 솔방울 바위솔이고요.
하나, 둘, 셋.
이거는 페루, 잎장이 아주 길쭉길쭉하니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헤이헤이, 오, 이름 예쁜 것 봐. 헤이헤이 자구를 엄청 엄청 자랐습니다. 와, 얼굴밥이 너무 많아. 이렇게 큰 화분 없는데? 어떡하지? 자, 요거는 또 뭐야? 브론즈 파스텔. 오, 자구 봐, 자구.
1년에 한 번씩 쓰는 <laughs> 입춘방
다음 달쯤 되면 또 자구들이 사이즈를 많이 키워줄 것 같은데 그때 되면 또 자구들을 따가지고 하나 화분을 따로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글씨 연습을 안 해서 뭐 글씨가 안 됩니다.
얼굴밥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지.
폼을 엄청나게 잡죠. <laughs> 건양 다경 다시 쓰겠습니다.
이거는 여무신, 요것도 많이 들어봤거든요. 여무신이라고 하는 바위솔 드디어 제가 키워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름 여기 있다. 이름이 레드 뷰티? 오, 레드 뷰티. 오, 너무 예뻐. 물버섯 품고 있는 다육이만 예쁜 게 아니고 이렇게 바위솔도 예쁩니다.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요거 어떡해?
완전
얼굴 봐 보세요. 와, 미쳤어. 빅 슬리퍼. 오, 대박. 이거 얼굴이 몇 개야. 와, 이거 진짜 나 화분 없는데 어떡해? 와, 요것도 이쁘다. 아페트론이라고 하는 바위솔인데요. 잎장이 살짝 바깥으로 뒤집어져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여기 자구도 있고요. 외두가 아니야. 외두는 하나도 없어요. 다 얼굴 봐. 어머머머. 이거 어떡해? 와, 델라스라고 하는 바위솔입니다. 어머, 미쳤다. 이거 얼굴이 한 50도 되는 거 아니야? 야, 정말 이거 2,000원이에요. 2,000원인데 이렇게 얼굴밥이 좋습니다. 이거는 모스로즈. <laughs> 지금 마을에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산불 조심하자고. <laughs> 이건 뭐야? 루즈. 오, 루즈. 루즈 이쁘지. 아, 대박. 너무 예뻐. 빨리 심어주고 싶어. 이거는 조비바바 뭐라고 써져 있는데? 조비바바 후페리. 아, 조비바바 full name이 조비바바 후페리인가봐요. 요거는 사두? 바위솔도 약간 이런 수형으로 엮일 수 있나봐요. 요 라벨도 참 여러 가지네요. 요런 라벨도 있고 또 요런 라벨도 있고 뭐 요런 라벨도 있고 <laughs> 라벨도 여러 가지야. 요거는 와, 얘는 또 뭐야? 이 이라크라 이대용.
이렇게 썼습니다.
이런 바위솔도 있었나? 이름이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대박. 진짜 이런 거는 수반에 심어야 되는데 저는 수반은 없고.